목함수랑 합성함수 정도까지만 해보고, 그리고 테스트에서 틀렸던 거 몇 개 한번 같이 해보자. 됐죠? 자, 봐봐. 목함수의 미분법 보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나눗셈 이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나눗셈 함수의 미분법인데 이런 거 미분하고 싶은 거야, 이제는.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미분하고 싶은 거야. 이런 거 미분하고 싶은 거 알았죠? 이런 함수들의 미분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알았죠? 근데 이걸 어떻게 내가 좀 편하게 유도해낼 거냐면 이걸로 유도해내 볼게. 지장 없죠? fx가 0만 아니라면? 괜찮지? 응. 이거를 이거 하나라고 보세요. 미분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이렇게 쓰겠죠? 맞죠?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저 못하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렇게 할 거야, 그냥. 괜찮아? 은 0. 납득하셨습니까? 됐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야. 그래서 얘만 남기고 넘길 거야. 이항. 그러면은 짠. 맞아요? 뭘로 나눌 거야? 얘로 나누면 되겠네? 그쵸? 나눠요. 그래서 fx분의 1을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괜찮아요? 됐죠? 뭐뭐분의 1 미분하는 방법입니다. 마이너스 분모제곱분의 분모 미분. 뭐뭐분의 1 미분하는 방법이요. 이거 1일 때만 가능해? 마이너스 분모제곱분의 분모 미분. 마이너스 분모제곱분의 분모 미분. 마이너스 분모제곱분의 분모 미분한 거. 연습 바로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알았어요. 뭘 알았는데 도대체? Fx분의 1을 미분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한 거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 하나 안 거야. 좀 심플한 녀석. 됐지? 확인해 볼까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얘 해볼까요? 자, 제 미분해 볼게요. y prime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 x제곱분의 분모 미분 1. 얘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괜찮아? 얘 한 번 더 미분해볼까? 예습해볼까? 이걸 2 prime 두 번 미분한 거라고 하거든? 두 번 미분할게요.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뀔 거고 분모 제곱하면 x 4제곱분의 분모 미분하면 2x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어? 이런 식으로 미분하면 돼. 재밌잖아요? 또 뭐 미분해볼까? 요거 미분해볼까요? 간다. y prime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laughs> 그렇죠? 그래갖고 얘를 미분하는 방법은 뭐뭐분의 1 미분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됐지? 근데 세상에는 꼭 저렇게 뭐뭐분의 1 함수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 x제곱분의 코사인 x 뭐 2x분의 3x제곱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얘네들도 완벽하게 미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갖고 조금 더 확장을 할 거예요. 지금 이건 이해됐어? 유도한 것도 이해됐지? 좋아요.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그래서요 선생님, 이제 또 뭘 하겠다는 건데요. 내가 이번에 미분하고 싶은 건 이렇게 생긴 애들이야. Fx분의 1보단 fx분의 gx가 훨씬 많이 나에게 눈에 보이겠죠? 그쵸? 그리고 얘를 미분하고 싶은 거야. 얘는 어떻게 유도하는지 봐봐. 상당히 괜찮아. 이게 할 수 있어, 여러분들. 됐죠? 얘를 아이고 뭐야. 얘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똑같으니까. 자, 미분 갑니다. 자, 나 얘 미분할게요. 나 얘 미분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근데 얘는 몰라. 미분할 줄을 내가 아직. 그래 냅둬 그냥. 나 몰라 얘. 미그금이 오! 방금 전에 배운 거다. 마이너스 분모제곱분의 분모 미분 곱하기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미그금이 쓴겨. 납득합니까? 통분할게요. 뭐 할 거라고? 통분. 재미없죠? 자, fx의 제곱 분의 따라왔죠? 통분하는 거야.
아, 나 저거 바꿨을걸. 아, 실수했다. 어쨌든 얘부터 쓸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g'x 곱하기 fx. 확인해봐. Fx, fx 곱한 거야. 빼기! 넣었을 거야. 짠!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따라왔죠? 아니, 이거 통분하면 fx, fx 곱해서 여기다 쓰고 얘 그대로, 그러니까 뿅, 둥 이렇게 쓴 거야. 순서 교환 법칙만 써서. 그죠? 이제 봐봐. 얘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데 어렵지 않아요. 분모 제곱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이에요. 미금이랑 비슷하잖아. 미금이 짭탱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죠? 분모 제곱분의 미금마금이. 별로 도움은 안 되겠지만 <laughs> 재주껏 외우세요. 알았죠? 분모 제곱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이에요. 알았죠? 미그금이 가짜 버전 미금마금이. 단 분모에 분모 제곱이 있어야 돼. 분모 제곱분의 미금마금이. 됐어? <laughs> 다 됐죠? 끝! 목함수의 미분법 끝났어요. 아! 선생님 이거 미분하는 법 알았다. 뭔데? 분모 제곱하고 미분! 위에 거부터야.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 이렇게. 아, 어렵지 않은 미분법이었습니다. 이걸 뭐의 미분법이라고 한다고요? 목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해요. 바로 연습해볼까? 그죠? 아, fx 위에도 써야 되는데. 여러분 그래가지고 사실 탄젠트 x를 미분하면은 시컨트 x의 제곱이 나온다는 거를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x라고 할 수 있잖아. 얘 미분하면 분모 제곱분의 미그마금이 하면은 유도되는 게 거기 나와 있거든. 본인들이 꼭 해보셔야 돼요. 알았죠? 내가 아까 전에 그냥 암기시켰는데 원래 해봐야 돼. 쭉쭉쭉 나와 있어. 자, 풀어볼까요? 뭘 풀어볼까? 5-1번. 아, 뭐 아파. 자, 사실 이쪽 부분은 머리의 여부와는 상관이 없어. 얼마나 성실하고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되게 빨리 미분하고 되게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가 판가름 되겠죠? 자, 갑시다. y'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3 끝났습니다. 2번.
아, 이거 어렵겠다. 자, 같이 미분해 볼게요. y'은 분모 제곱분의 미분 1 그대로 x제곱 플러스 1 아래 거 빼기 그대로 미분 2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정리를 해줄게. y'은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제곱 2x제곱 빼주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아 이미 알고 있는 거 있죠? 뭐냐면은요, y는 x의 n제곱 이거 미분하는 거 알죠? y'은 n, x의 n-1 있잖아. 그쵸? 이거 미분하는 거 내리고 뺀다, 내리고 뺀다, 내리고 뺀다. 근데 꼭 저게 자연수일 때만 성립하는 게 아니야. 실수 전체에 대해서 먹히거든? 무슨 소리냐면 한번 봐볼게. 얘는 원래 이렇게 써야 되잖아. 지수 법칙에 의하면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요 놈이를 미분을 해보잖아. y'은 2 냅두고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미 이거 x는 0이 아니라는 조건 때문에 약분을 해보면 <coughs> 퉁탕 x 4제곱분의 2, 3, 6 이렇게 되겠네. 맞죠? 따라왔죠? 자, 그냥 미분해볼게. 얘를 미분을 하면은 아, 이거 그대로 냅둘걸. 이 상태로 봐봐. 그래야지 편할 것 같아. 자, 미분합니다. y'은 내려. 마이너스 6 빼. 마이너스 3에서 1 빼면 몇이야? 몇이야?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4야? 내린 건 돼? 됐죠? 1 빼면 <laughs> 몇이에요? 마이너스 4라고 하겠지, 그지? 괜찮죠? 그래갖고 얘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네? 아, 아까 전에 괜히 지웠네. 아, 바보 아니야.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괜히 지운 거 다시 한번 써볼까? 아, 진짜 바보네. 헉? 대박. 일치한다. 이렇게 하면 돼. 그죠? 내리고 뺀다 그대로 써도 돼. 내리고 뺀다 써도 된다, 안 된다? 써도 된다. 실수로의 확장. 내리고 뺀다 막 써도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돼. 내리고 뺀다 막 써. 됐죠? <laughs> 안 어렵잖아. 진짜 이것들이 대답을 안 해주니까 막 쓰는지 막 알아듣는지 안 알아듣는지 알 수가 없네. 2번.
한 번만 더 연습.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이렇게 될 건데 마이너스 x 7제곱분의 6 이렇게 쓸 수 있겠니? 그치? 근데 얘를 지수 법칙으로 바꿔볼게요. y는 x의 마이너스 6제곱 미분할까? 응! 미분해. y'은 내리고 빼 이렇게 되겠습니다. 빼라고. 깜짝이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갖고 얘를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6 곱하기 x의 7제곱분의 1. 똑같아. 이제 그만해도 되지? 응. 오케이. 3번. 요런 거 미분할 때 분모 제곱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런 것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야 돼. 하트. 하트를 쓰면은 3x 마이너스 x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분의 1 맞습니까? 미분합니다. y'은 3. 얘 미분하면은 플러스 x제곱분의 1 바로 미분했는데 이제 플러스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 약분 이렇게 끝. 됐죠? 완전 쉬운 수학 시간. 자, 다음 시간에 교재 검사할게요. 왜냐면 이거 채점하기가 내가 매우 힘들 것 같아서 교재를 걷어가서 몇 명 안 되니까 제가 직접 보면서 복습했나와. 알았죠? 여러분, 복습했냐는 건 x분의 sin x가 1이라는 걸 외우라는 거야? x분의 sin x의 유도 과정을 복습하라는 거야? 유도 과정을 복습하라는 거지. X분의 sin x는 지금 엄마한테 딱 가서 엄마 하나만 외우자. x분의 sin x는 1. 엄마 뭐라고? 바로 말해요. <laughs> 알죠? 그거 하자는 게 아니야. 어? 다음 페이지 5-3번 합성함수의 미분법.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해가지고요. y는 f, gx 이거 미분하는 방법이에요. 지난 시간에 배우긴 했는데 자, 얘는 하나 그냥 받아들입시다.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 속미분. 바깥 거 미분, 안에 거 미분. 밖미분, 안미분, 겉미분, 속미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겉에 거 미분해. F prime GX. 안에 거 미분해. G prime X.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겉미분, 속미분. 겉에 거 미분하고 안에 거 미분해요. 연습 아까 전에 이런 식이야. Y는 F x제곱이라고 생각하면은 얘 미분하는 거 이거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해. 그러면 f prime x 이렇게 되겠지. 근데 x라고 생각했던 거 뭐야? x제곱이지. 그래갖고 얘 미분해! 2x 이렇게 하는 게 속미분이야. 괜찮습니까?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 속미분. 합성함수의 미분법. 뭐 미분이라고? 겉에 거 미분, 안에 거 미분. 원래 이게 체인 룰이라고 해가지고요. 이거 있잖아. 이게 도함수잖아. dy dx. 도함수라고 하는 거 알죠? 얘가 f prime x야. 됐죠? Y를 x에 관해서 미분해라. 이렇게 되는 건데 보면은 이걸 분수처럼 생각해도 돼. 뭐처럼 생각해도 된다고? 분수처럼 생각해도 돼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돼. 이렇게 수학 수학 약분이 돼가지고 dy dx라고 할 수 있잖아. 이런 성질에 의하여 얘네들을 미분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겉에 거 f를 u에 관한 함수라고 생각하고 안에 걸 u는 뭐 이런 함수로 생각해가지고 합성함수라고 생각한다면 얘를 이용해서 그대로 미분할 수가 있다고. 이거 미분 따로 하고 이거 미분 따로 하면 돼. 제가 지금 무슨 소리 한 거예요? 아니 얘들아, 이걸 fu라고 생각하고 y는 이렇게 생각하고 u는 f 뭐라고 할까? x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뿅 g, g, g 이렇게 생각한다면 여기 이렇게 딱 넣으면은 fgx 함수 되겠지. 합성함수. 콜? 근데 이게 뭐야? y는 뭐 x제곱 요놈 미분하면 2x라고 바꾸라는 거잖아. 그럼 얘가 명령어가 뭐야? y는 u에 대한 함수를 u로 미분하세요. 이거 미분하면은 팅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소리야? u는 무슨 x를 x로 미분하세요. 그러니까 u는 무슨 x를 이걸 미분하면 팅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돼. 그 이상하잖아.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우선은 겉미분, 속미분 좀 받아들여줘. 천천히 읽어봐. 이거 체인 룰이라고 하는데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적용시키는 거거든. 응. 진짜 됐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됐을 것 같았어. 이거는 이건 건 이해는 되시죠? 얘를 여기다가 갖다 붙이면은 얘 이렇게 될 거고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여기 이렇게 돼. 그리고 겉미분, 속미분 이렇게 될 거야. 어쨌든 문제를 한번 풀면서 얘는 적용시키는 게 더 어려우니까 연습을 해볼게. 어떻게 미분하면 되면 얘를 x처럼 보면 된다고. 그러면은 y'은 5x의 4제곱 이렇게 될 건데 x야, 넌 누구야? 라고 했더니 x가 나는 2x 플러스 1이야. 나는 2x 플러스 2야. 이렇게 등장할 거지. 얘 안에 거 미분해! 이렇게 해주면 답이야. 알았지? 정리할까? y'은 10 2x 플러스 1에 4제곱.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특히나 안 되는 애들이 가끔씩 등장하거든. 당황하지 말고 저한테 찾아오시면 돼요. 짜증내지 마. 그거 안 된다고 짜증내는 애들이 있거든. 내가 가끔씩 그게 안 돼서 짜증내서 수학을 막 때려치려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 합성함수의 미분법 왜 저만 안 돼요? 막 이런 애들이 있어. 이거 안 되면 꼭 찾아와. 알았지? 또 좌극한 우극한 이거 그래프 따라가는 거 안 되는 애들이 있거든 가끔씩. 그럼 왜 저만 안 되는 거예요? 막 짜증내는데 절대 짜증내지 마. 그거는 속도의 차이일 뿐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알았죠? 안 되면 꼭 짜증내지 말고 저한테 오세요. 자, 2번 해볼게. y는 자, 요거 미분해볼게요. 얘 미분해보면 이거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이지. 시작한다. y'은 마이너스 분모 제곱분의 분모 미분할 거야. 3 한 번에 따라와지나 돼? 되나 봐. 이거 x로 어? 미분. 나 되게 잘했지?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을 거야. 여러분 이렇게 쉬운 걸 할 때 나 혼자 왕따처럼 냅두면 안 돼. 알았지? 어? 여러분들도 잘 따라와줘야지. 이거 약분해. 약분해. 이거 말했던 거 기억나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얘 미분하는 방법 알고 있으면 되게 좋다고 했잖아. 얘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해볼게. y'은 x분의 1이잖아. 맞지? 근데 x로 봤던 게 뭐야? fx잖아. 얘 미분해야 돼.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그쵸? 겉미분, 속미분. 그래서 y'은 fx분의 f'x라고 한다고 했고 내가 하나 외우자고 했죠. lnx, lnfx 미분하는 방법은 진수분의 진수미분. 기억나시죠? 진수분의 진수미분. 하나 더 알아두는 게 되게 좋은 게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 봐봐. 자주 나오는 것들은 좀 익혀놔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미분은 여기 미분인데요. 여기까지만 잘하자. 5-04번 미분인데 y는 세제곱근 x의 제곱분의 1. 이 교과서를 다 없애버리던가 해야지. 교과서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책이에요. 알죠? 근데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이거 미분하래. <laughs> 알았죠? 그래갖고 얘를 어떻게 미분하면 되냐면 와 나 진짜 막 이러면서 지수법칙으로 딱 바꿔. 그럼 지수법칙으로 나 한다? 콜? 미분할 거야. y'은 내리고 빼! 짝짝짝짝짝짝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미분 끝. 콜? 오케이. 여러분 이런 거 몇 번 미분 안 할 거야. 알았죠? 응. 그랬더니만 혹시 보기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게 만약에 보기에 없어. 어떻게 하면 돼? y'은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쓰고 역수를 취한 다음에 뭐 이런 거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죠? 이건 알아서 잘해. 2번 y는 x 곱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미그금이 하지 말고 지수법칙부터 정리하자. x의 1제곱 곱하기 x의 5분의 1. 그럼 얘는 계산을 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 x의 5분의 6. 동의하십니까? 내리고 뺀다. y'은 5분의 6, x의 1 빼! 5분의 1. 이렇게 돼요. 3번 좀 있다. 4번부터. y는 x 파이 이렇게 되겠지? 헉? 선생님 파이가 나오면 이거 망했는데 이러지 말고 그냥 미분해. 내려! 빼렴. 이렇게 돼. 알았죠? 어? X의 n제곱의 실수로의 확장. 마구잡이로 미분하세요. 괜찮아. 그치? 3번 할게요. 얘는 정리 좀 해드릴게. 이거 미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 좀 해봅시다. 얘도 자주 나오는 거니까. 자주 나오는 건 좀 빨리 미분해야지 남들보다 속도감이 날 테니까. 얘를 하기 전에 우선 얘부터 미분해볼까? Y는 루트 x를 미분을 해보면은 얘를 지수법칙으로 바꾸면 x의 2분의 1제곱이거든? 그래서 요놈이를 미분하면 y'은 2분의 1 x에 1 빼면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되겠네? 그쵸? 역수를 취하라는 명령어잖아, 지수법칙이. 당황하지마. 지수법칙 2의 x의 2분의 1제곱에 1 될 거야. 역수 취한겨. 그런데 2분의 1이라는 건 제곱근이잖아. 2의 루트 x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루트 x를 미분하잖아. 2 루트 x분의 1이야. 맞지? 루트 x를 미분하면 뭐라고? 2 루트 x분의 1이야. 루트 x 미분하면 뭐라고? 2 루트 x분의 1. 루트 x 미분하면 뭐라고? 2 루트 x분의 1. 루트 x 미분하면 뭐라고요? 얘 미분하면은 2 루트 x분의 1. 꼭 알고 있으셔야 돼. 응용하겠습니다. 이거 x라고 생각해봐. 그럼 합성함수 미분법 때문에 y'은 2 루트 x분의 1 이렇게 될 건데 x로 봤던 거 요놈이 뭐야? 합성함수에 의하여 돌려보내! 면서 미분해! 이렇게 되겠지? 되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y'은 2 루트 fx분의 f prime x. 2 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2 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2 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laughs> 너무 왜 이렇게 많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진입장벽이 높은 거야, 미적분이. 근데 진입하잖아? 그러면 뭐야, 별것도 아니었네. 이렇게 돼. 그죠? 공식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뿐이잖아. 그잖아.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선생님 좀 외우기 싫은데요? 그러면은 하면 되잖아. 2분의 1제곱으로 바꾼 다음에 내리고 뺀다 하면 돼, 평생. 알았죠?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바로 3번 미분해볼까? 어디 갔지? 3번? 어떻게 생겼더라?
3번. y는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나 이거 미분할게요. 같이 하자. 자, y prime은 go go 2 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해 2x 플러스 1. 얘는 그대로 쓰면 돼. 끝! 재밌죠? 한 번만 더 연습. y는 루트 sin x 미분한다. y prime은 2 루트 네 안에 거 미분 코사인 x. 얘는 그대로 쓰면 돼. 이렇게. 재밌잖아. 그죠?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lnfx 미분 어떻게 한다고요? 진수분의 진수 미분. 이 정도는 남들도 그냥 가는 거니까 우리도 그냥 가야 돼. 알았지? lnfx 미분하는 방법. 진수분의 진수 미분. 그쵸? 루트 x 미분하는 방법. 2루트분의 안에 거 미분. sin x 미분, 코사인 x, 코사인 x 미분, 마이너스 sin x. 시컨트 x 미분, 시컨트 탄젠트. 바로바로 나와야 돼. 탄젠트 x 미분, 시컨트 x의 제곱. 외운 거 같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 같아? 외웠지 나는. 이제 외워진 거지. <laughs> 알았죠? 어? 문제를 수천만 번 풀면 돼. 제일 좋은 건 문제를 한 1000문제 풀어가지고 그냥 쳐내대면 돼. 알았지? 그러면 시간을 좀 줄이고 싶다, 효율적으로. 그러면 외워서 이렇게 빨리빨리 쓸 수 있도록 하면 돼. 알았죠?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숙제야. 어디까지면 96까지.